당원 게시판 논란이 그래도 주말 동안은 워낙 민주당을 향해서 낼 메시지가 많다 보니까 좀 수그러든 것 같기는 해요. 뭐 추경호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냉각기를 좀 갖고 생각할 시간을 갖자 했는데 실제로 당 내부 분위기도 좀 이제는 좀 그만하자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나요?
이게 굉장히 소모적이고 내부 구성원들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이슈라는 것이 거의 이제 확실해졌기 때문에 더 이게 커질 가능성은 저는 없어 보입니다.
예.
지금부터는 정리하는 단계에 들어가는데 애초에 처음 이 문제를 내세웠던 뭐 모 유튜버에 대해서 당에서 정식으로 고발 조치를 했고 어, 그 과정에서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이 상당 부분 허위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어요.
예.
어, 여러 입에 담기 어려운 표현들이 나온 글들이 한동훈 대표 또는 그 가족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엉뚱한 제삼자가 했다. 근데 그것이 마치 한동훈 대표 또는 그 가족과 이름이 똑같은 글에서 발견됐다는 식으로 막 섞여가지고 전파되는 과정이 있었잖아요. 이게 이제 고발 조치됐기 때문에 사실관계에 대한 확인도 거의 된 상태고 또 이것이 결론은 어, 한동훈 대표에 대한 공격에 불과하다는 것도 어, 지난주 최고위원회에서의 어떤 어, 사태로 인해서 어, 부수적으로 그게 또 확정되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어, 이 문제가 더 이상 당 내부에서 어, 커지기에는 어렵다. 이제 정리되는 단계라고 저는 봅니다.
정리되는 단계다.
네.
어, 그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이 최초로 주장했던 유튜버 이모 씨가 있는데 이 사람을 오늘 서울경찰청에 고발한다는 계획이시잖아요. 이게 수사가 좀 진행이 되다 보면 어떤 게 조금 드러나야 된, 이게 마무리가 될 거다 이렇게 보시나요? 뭐 지난번에는 약간 배후가 있을 수 있다. 왜냐면 이게 좀 글이 올라온 지는 꽤 몇 달 된 이야기고 뭔가 시점상 굳이 이 의혹을 모아서 제기한 뭐 이런 과정에서의 왜 이게 조금 이 소란이 지금 일어났느냐 여기에 대한 좀 의혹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볼 때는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그 사실관계 있잖아요. 확정됐다는 거.
네.
그것이 저희 내부의 어, 당 내부에서의 확인에 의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데 그것이 수사기관에 의해서도 정확하게 어, 확정된다. 이런 결과를 예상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애초 시작부터 좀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예.
마치 준비했다는 듯이 한동훈 대표와 한동훈 대표가 가족들, 뭐 모친과 장모 이런 분들까지 다 조사를 해서 표를 만들었잖아요.
네.
그러면 가족의 범위라든지 어, 누가 어느 정도 글을 썼다는 것을 마치 미리 알고 기다렸다는 듯이 했단 말이에요.
표가 나왔죠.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래 가족이 그랬을 수 있을까라 생각은 할 수 있어도 가족의 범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건 다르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나이가 많으신 모친과 장인 장모까지 넣어서 검색을 해서 이걸 했다. 그러면 뭔가 그런 그분들의 이름을 따서 어, 어떤 글들이 올라왔다는 거를 미리 알고 있었던 거 아니냐는 생각도 들어요, 저는.
음.
어떻게 그런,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냐는 말이에요.
예.
연로하신 분들이 그런 글을 많이 썼다는 것을 예상하기가 어렵잖아요. 그 부분은 검찰, 경찰 수사에서 어느 정도 좀 밝혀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배후라든지 이 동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으로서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일단 지금 뭐 예산 가지고 좀 어찌 보면 판판이 여당이 좀 민주당에 당하는 입장인데 내부적으로 싸울 시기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십이월 한 달은.
아, 그럼요.
예.
여당이 뭐, 뭐 지금도 그렇고요. 늘 그렇죠. 지금 저희가 백팔 석밖에 없는데 싸울 의석이 있습니까?
예. 음.
그 여유가 없잖아요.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
네.
십이월 십일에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 재표결이 있는 상황이에요.
음.
지난주 원래 지난달 말에 표결이 있었어야 되는데 민주당이 미룬 이유가 이런 식으로 당원 게시판 가지고 국민의힘 내부가 좀 논란이 있고 분열이 있으니까 요걸 좀 노렸다라는 해석이 있었는데 뭐 그 이후에도 제가 여러 뭐 의원들께 물어보면 그거 가지고 표결에 있어서 영향을 줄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네.
근데 지난주 후반에는 보면 약간 여지를 남기는 듯한 표현이 나오다 보니까 이게 조금 설마 혹시 뭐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예.
그러니까 이
실제 분위기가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민주당이 계산 잘못한 거예요. 뭐 몇 분 그런 감정을 드러낼 수는 있겠습니다.
예.
뭐 의원분들이 뭐 한동훈 대표와 가깝다고 인정되는 분들의 몇 분의 생각이 언론에 보도가 돼서 아 진짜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표결하는 거 하고요.
네.
본인의 감정하고는 다른 겁니다. 지금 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 관련해서는 저희가 백 번 양보해서 어, 이, 이 특검법의 어떤 정당성이라든지 필요성에 대해서 음, 그래 좀 생각해 볼 수 있다 하더라도 명분이 없는 게요. 이 법은 저희가 줄곧 주장했던 여야 합의 없이 통과된 위헌적 요소를 가진 법입니다. 세 번째 발의가 됐는데 똑같아요. 그 상황.
예.
거기에 제삼자가 특검 어, 추천되도록 했다고 하지만 결국 마음에 안 들면 야당의 손에 의해서 그 추천도 거부될 수 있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의 제삼자 추천 특검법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거기에 찬성할 만한 여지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지금 상황은 특검법 자체의 통과 여부가 아니라 지금 당내 상황을 반영한 어, 어떤 의원분들의 이 소회가 언론에 보도됨으로써 어, 추측 가능하게 하는 상황인 걸로 보이는데, 그것과 십 일에 있을 이 재표결 결과는 저는 관련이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거다, 예, 이런 예상을 합니다.
음.